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숲속 대장 나르고!
나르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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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도토리 먹고 신비한 힘을 얻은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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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속 대장 하늘다람쥐 고고 나르고 나르고 예쁜 분홍색 꽃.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나나나. 짜잔! 완성! <laughs> 아, 예쁘다. 티나콩처럼 예쁜 분홍색. 분홍색 꽃잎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예쁜 하트를 만들었지. 아, 신난다. 예쁜 티나. Oh yeah. <laughs> 공 이쪽으로 던져. 아유, 아유.
아유, 나르고 잘 받아야지.
아유, 와구콩이 너무 세게 던졌어. 콩 먹고 너무 힘이 쑥쑥 나서. 아, 어떡해, 어떡해. 티나콩, 난 괜찮아. 안 다쳤어. <laughs> 너 말고 내 꽃! 나르고가 엉덩이로 깔고 앉아서 내가 만든 분홍색 꽃 하트가 다 망가졌잖아. 야, 미안해, 티나콩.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해.
몰라, 너희랑 안 놀아. <laughs> 안 놀아. <laughs> 어떡해, 티나콩 많이 화났나 봐.
아, 우리가 분홍색 꽃을 찾아서 다시 하트 예쁘게 만들어주자. 어?
그래, 그게 좋겠다. 그럼 분홍색 꽃을 찾아 나르고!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왕눈이 번쩍 찾았다, 분홍색 꽃.
와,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찾았다! 와, 분홍색 꽃 많다. 티나콩이 좋아하겠다.
와구콩도 찾았다.
어, 와구콩 어디? 어디?
어? 예쁜 분홍색. 어, 잘못 봤네.
<laughs> 나 꽃 아니거든. <laughs>
어구구구, 티나콩 아직 화 안 풀렸나 봐. 빨리 하트 만들어주자.
와, 예쁜 분홍색 꽃 하트 완성! <laughs> 우와.
티나콩, 자, 빨리 와봐.
가기 싫다니까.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참 싫어. 짜잔! 티나콩처럼 예쁜 분홍색 꽃 하트입니다. 아, 예쁘다. 정말 예쁘다. <laughs> 선물이야, 티나콩. <laughs> 이제 화 푸는 거지? 응? <laughs> 응. 모두 고마워. <laughs>
역시 예쁜 티나, oh yeah.
예쁜 티나, 오예.
좋아. 나도 너희에게 선물해줄게. 먼저 눈이콩처럼 예쁜 보라색 꽃을 찾아서 찾아 찾아 찾아서.
우와, 보라색 꽃 하트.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laughs>
자, 다음은 와구콩처럼 예쁜 초록색 꽃을 찾아 찾아 찾아서.
초록색 꽃은 안 보여.
걱정하지 마, 마구콩. <laughs> 꽃 대신 예쁜 초록색 잎사귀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laughs>
와, 예쁜 초록색 하트. 구구구.
가만 가만. 나르고는 어떤 꽃으로 만들어줄까?
예쁜 꽃이 활짝. <laughs> 나르고 꽃은 어떤가요? <laughs> 와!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가만히 귀 기울여봐. 숲이 속삭이는 소리를.
알록달록 여러 가지 색깔의 꽃들. <laughs> 친구들, 너희는 어떤 색깔의 꽃을 좋아해? 숲에 오면 좋아하는 색깔의 꽃을 찾아봐. <laughs> 와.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푸르른 마음을 나눠 숲과 우리들은 친구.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